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활력을 불어넣어줄 꼭 매수해야 할 성장주 top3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투자 전문가들이 주목하고 있는 유망한 종목들로 엄선했으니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종목은 바로 뉴로메카입니다. 뉴로메카는 협동로봇 COBOT 전문 기업이며 협동로봇 및 자율이동로봇 AMR을 동시에 보유하고 있습니다. 삼성 현대차 로봇 생태계 확장 시 직접적인 수혜가 가능하며 국내 협동로봇 상장사 중 기술력 상위권에 있습니다. 또한 로봇주 중 기술 제품 매출이 동시에 존재하는 업체이며 향후 방향성도 우상향이라 기대를 해봐도 되는 성장주입니다. 두 번째 종목은 켐트로닉스입니다. 켐트로닉스는 반도체 공정 소재 및 전장 부품 회사이며 삼성, LG 등 대기업 고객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소재 및 부품 쪽이라 눈에 잘 띄지는 않지만 필수 사업입니다. 전장용 소재 및 차량 전자부품 관련 사업을 보유하고 있어 전기차 및 자율주행 확대와 함께 중장기 구조적 성장 테마 포함되는 종목입니다. 평소엔 조용하지만 업황 개선 신호가 있을 시 단기간 큰 상승이 가능한 성장주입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종목은 피플앤테크놀로지입니다. 피플앤테크놀로지는 반도체 검사 및 측정 자동화 장비 기업이며 AI 반도체는 설계도 중요하지만 불량률 관리 정밀 검사 없이는 양산이 불가합니다. 즉 AI 반도체가 늘어날수록 검사 장비 수요는 구조적으로 증가합니다. 피플앤테크놀로지는 자동화 솔루션을 제공하며 인건비 속도 정확도 측면에서 경쟁력이 있는 업체입니다. AI 반도체 관련 종목은 많지만 검사 측정 자동화에 직접 연결된 상장사는 없어 희소가치가 있는 성장주입니다. 자, 이렇게 이번 주 꼭 매수해야 할 성장주 top3를 모두 소개해드렸습니다. 3사 모두 훌륭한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입니다. 투자는 항상 신중하게, 그리고 본인의 투자 목표와 위험 감수 능력을 고려하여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성공적인 투자를 기원하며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바이 주린이.